꼬리에 꼬리를 무는 라이딩, 꼬꼬라이딩입니다. 오늘 그 꼬리를 이어서 라이딩 일기를 이야기 보따리 풀어봅니다. Chest mount가 왔습니다. 그 일명 노란창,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액션캠인데요. NC10 모델의 전용 그 chest mount가 와서 장착을 하고 영상을 찍어보니까 손떨림을 정말 잘 잡아주더라고요. 그리고 노란 창을 잠깐 떼서 적당한 위치에 놓고 다리 건너오는 모습, 다리 건너올 때 중앙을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정말 잘 맞춰서 왔는데 잘 왔습니다. 그리고 뒷모습 이렇게 영상 보면서 어떤 느낌일까, 제 주관적인 표현입니다만은 노란창 액션캠은 작은 고추지만 맵다. 잘 보면 지금이 해질 무렵인데 있는 그 상태의 영상을 잘 담아주는 것 같습니다. 아이폰 13 미니로 찍은 영상인데요. 아이폰 영상은 정말 포토샵으로 잘 이렇게 정교하게 재구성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주변의 풍경과 또 사물을 하나의 영상으로 손떨림 다 보정을 해서 완벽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잘 보면 멀리 있는 풍경은 또 하늘이 그냥 하얗게 나오는데요. 노란창 영상을 보면 제가 지나가네요. 저 뒤에 하늘의 색깔, 또 도로 위에 가로등, 그리고 좌우의 풍경, 멀리 있는 풍경, 가까이 있는 풍경까지 있는 그대로가 잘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가양대교 아래인데요. 일몰 시간대를 잘 맞춘 것 같습니다. 서울에서 한강에서 일몰 view를 볼 때 여기 오면 참 좋습니다. 힐링 시간을 보냈고요. 아이폰 사진은 언제 찍어도 만족도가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. 잠시 쉬었다가 노란 창을 잠시 떼서 바닥에다 놓고 타이어가 근접해서 지나갈 때의 영상을 한번 보려고 촬영을 했습니다. 보면 막 먼지 날리는 게, 낙엽 날리는 게 그대로 영상에 저 멀리 가는 모습까지 선명하게 영상에 잘 잡히잖아요. 고프로 부럽지 않습니다. 고프로의 사이즈의 한 4분의 1, 3분의 1, 한 23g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정말 손 안에 쏙 들어가는 조그마한 예쁜 디자인의 깜찍한 이 노란 창이 이 조그마한 카메라로 정말 영상을 잘 잡아내는 것 같습니다. 그 내셔널지오그래픽 하면은 한 장의 사진, 한 장의 한순간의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. 정말 그 생생한 영상을 있는 그대로 가미하지 않고 잘 담아낸 것 같습니다.
아이나비에도 똑같은 모델이 있거든요. 정말 제품이 똑같아요. 이렇게 모델명만 다른데, 그래서 전화를 해서 상담을 좀 받아봤는데, 뭐가 다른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떨림을 방지해주는 부품이 몇 개가 다르고 또 소프트웨어도 몇 개 이렇게 좀 다르게 구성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노란 창을 샀습니다. 노란 창을 사고 아이폰 13 미니하고 영상을 같이 비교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서로의 장점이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. 노란 창은 있는 그대로 chest mount로 이렇게 촬영을 했을 때 느낌 있는 그대로의 영상을 그대로 편집 없이 올려주고 있고요. 또 아이폰 영상은 포토샵에서 정제된 이런 영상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. 신호 대기하면서 잠시 쉬면서 스마트폰을 끄적이고 있는데 깜짝 놀란 게 이 숫자 글자가 너무 잘 보이는 겁니다. 근접 촬영도 굉장히 노란 창은 작은 게 이런 값을 한다, 이렇게 좀 정리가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집에 다 오게 되면은 마지막 어필을 하나 해야 됩니다. 안산 뒷길을 올라가야 되는데, 이렇게 라이딩 한 3, 40km, 한 100km 하고 또 이렇게 얼마 안 되지만은 이 고개를 넘어 올라가려 그러면은 참 힘들거든요. 그래서 댄싱도 쳐보고 또 힘들 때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낙타가 느리게 걷잖아요. 이동하잖아요. 그래서 어필할 때는 느리고 약하게 이렇게 페달링을 힘을 낮은 토크로 이렇게 페달링을 하다 보면 고지를 향해서 인고의 시간을 잘 참고 견디면 이렇게 손만 얹어 놓으면 쑥 내려가는 이 느낌 때문에 또 올라갑니다. 집에 다 왔습니다. 집에 오게 되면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. 지하주차장에는 엘리베이터가 바로 연결이 돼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잘 도착했습니다. 일요일 날 저녁 라이딩으로 한 30km, 1시간 반 정도 테스트 삼아서 한강에서 창릉천 잘 갔다 왔습니다. 꼬리에 꼬리를 무는 라이딩, 오늘도 32km 1시간 반 동안 테스트 라이딩으로 잘 보냈습니다. 오늘의 포토제닉은 한강 가양대교 아래 일몰 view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